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31장 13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31장 13절부터 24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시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이 새날에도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육적으로나 영적으로 다 준비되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여리고 성을 치기 위하여 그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에 미디안 족속을 다 멸절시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큰 싸움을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작은 싸움이자 그리고 그들에게 영적인 타락을 일으켰던 그들의 원수들을 갚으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는 언제나 그렇지만 큰 싸움을 싸우기 전에 반드시 작은 싸움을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시고 그 작은 싸움에서 이겨본 승리감과 그리고 그것을 이기게 하시는 영적인 방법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허락한 후에 그것이 체득이 되어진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큰 싸움에 나가게 하시고 또한 이기게 하십니다. 그러면 오늘 미디안 족속을 싸우러 나갔다가 이제 승리를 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 밖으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마중하러 나갔다가 그들 가운데에 살려둔 여자들의 문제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전쟁터에 나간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법은 그들이 진 밖에 나가서 정결케 한 후에 진 안으로 들어올 것을 명령하십니다. 마치 지금 코로나19가 있어서 해외에 갔다 온 사람들은 2주 동안 자가격리를 시켜서 그 모든 바이러스가 그 몸에서부터 있는 것을 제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일상생활로 복귀하게 하는 것과 같이 이때 당시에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7일 동안 격리시키고 난 다음에 들어오게 하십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이방 민족과 싸우다 보면 그들 속에 있는 한 번도 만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바이러스와 풍토병이 그들 가운데에 오염되어지고 그것을 진 안으로 들어왔을 때에 한 번도 그들이 만나보지 못했던 그러한 풍토병에 대한 오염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진 안에는 하나님의 성전, 성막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성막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결케 된 자만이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들로 하여금 7일 동안 정결케 하고 그들이 모든 죄와 그 오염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하나님의 진 안에, 즉 하나님의 성전 안으로 들어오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눌 것은 오늘 미디안 족속을 다 멸절시키지 아니하고 거기에 보면 여인들을 잡아온 것에 대해서, 그리고 아이들을 잡아온 것에 대해서 모세가 남자아이들은 다 죽이고 그리고 남자와 동침한 여자들은 다 죽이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어떻게 연약한 여인을 죽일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사랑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어떻게 이렇게 여자를 죽일 수 있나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기에는 좀 배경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16절에 보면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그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 이 여자들은 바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였던 여자들입니다. 단순하게 그냥 정상적인 부부와의 관계 속에서 남자와 동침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앞에, 또 다른 말은 여호와를 대적하여 그들이 잘못된 성관계를 통하여 범죄했던 여자들입니다. 즉 이방 신들을 섬기기 위하여 그들 가운데에 범했던 그 음행을 했던, 거기에 앞장섰던 여자들이 바로 모세가 멸절하라라고 했던 바로 이 여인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거룩케 하시고 구별케 하시고 그들 가운데에 범죄하게 하는, 그리고 그들을 오염케 하는 그 모든 행위와 그리고 그 요소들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깨끗하게 하기를 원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의 상징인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난 다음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들이 바로 이러한 자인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공동체에게 요구하는 것은 너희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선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 하심으로 여기셨던 우리에게 이제는 우리의 신분에 합당한 그러한 행동과 그러한 행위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그러한 자로 여기고 하나님이 거룩하신데 그 정도의 수준으로, 그 정도의 자격으로 마치 왕이 정결하고 왕이 품위가 있는 것과 같이 그의 사랑하는 자녀인 왕자와 그리고 공주들에게 아버지와 같이 품위와 정결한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제 일상적인 삶 속에 계속해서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오늘 하루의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비록 그들과 함께 시간들을 보내고 그들과 함께 일상의 삶을 꾸려나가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요 구별될 백성인 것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결하게 깨끗하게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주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불러들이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귀한 성도님들과 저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군고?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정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치 아니하는 자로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살 수밖에 없고 이 죄 많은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많은 유혹과 그리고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인도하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오니 하나님, 우리가 주의 성령의 인도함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정결하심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을 구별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가족들도 정결하게 되고 그 죄의 오염에서부터 우리 가족들을 보호해 주신 줄로 믿사오니 오늘 하루도 우리를 그렇게 귀하게 사용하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